우리 목회자님, 선교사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화요 정기방송 프로그램 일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. 묵도하심으로 하나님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화요 방송 정기예배 녹화로 모였사오니 아버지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이 시간 촬영하여 주셔서 불과 빛으로 임하여 주셔서 기름 부어 주시옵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 아버지 대한민국이 아버지께서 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무더운 폭염 같은 날씨에도 아버지 보호해 주신 은혜에 감사 기도드립니다. 오늘은 입추인 동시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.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아버지께서 주님 저 북한에 있는 이천삼백만 명 동포들을 구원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자유민주 국가를 수호하는 종교의 자유가 보장이 되는 자유민주주의 민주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신앙 고백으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.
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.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